우리 사회자 목사님께서 봉독해 주셨던 말씀은 우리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전날 밤에 그동안 제자들에게 이렇게 하시고자 했던 그 말씀을, 가슴에 두었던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신 어, 내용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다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할렐루야. 여기서 어, 우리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한 절의 말씀에서 핵심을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그 핵심의 말씀은 먼저 내 안에서, 내 안에서, 또 한 가지는 세상에서라고 하는 게 이제 핵심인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세상을 바다로 표현하지요. 예, 바다, 바다 하면은 바다에는 세찬 바람이 불어대고, 예, 그 바람의 파도에 의해서 이제 파도가 세차게 이렇게, 어, 치는 곳이 이 바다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바다는 다시 말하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영적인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 동시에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을 입고 있는 그 동안에는 바다와 같은 환난이 우리에게 필연적이다, 이 말씀이에요. 여기 앞에 계신 모든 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크고 작은 여러 가지 환난을 겪어 오셨으리라 짐작됩니다. 그 환난이 예, 크고 작을 뿐이지 차이만 있을 뿐이지 모두가 이 땅에서는 환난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욥도 욥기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사람은 고생을 위해서 태어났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은 이 땅에 태어난 순간 고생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생로병사란 말이 있지요. 생로병사란 말을 다시 이렇게 다른 말로 하면은 인생사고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사고. 인생사고라는 것은 인생은 태어날 때 괴로움이 있습니다. 또 늙는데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병이 나서 괴로움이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죽는데 괴로움이 있다, 이, 이 말씀이에요. 아까 제가 낮에 그 홍경무 목사님 설교를 이렇게 들으면서 마음이 참 착잡하더라고요. 야, 우리 인간은 인생사고라고 그랬는데 태어날 때 고생은 우리가 모르고, 어, 태어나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늙는데 고생이 있지요.
또 병드는 데 고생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죽는 데까지 괴로움이 있더라 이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내용은 우리가 태어날 때 괴롭고 늙는 데 괴롭고 병들어서 괴롭고 죽는 데 괴로운 것보다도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육신은 세상에 속해 있지만 그 심령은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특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어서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의 심령은 세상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은 비록 육신을 입고 있지만, 육신을 입고 있지만 심령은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핍박할 것이다 그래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핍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 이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도 보니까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것이다. 왜? 저와 여러분 심령이 예수님 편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핍박할 것이다. 왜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핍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십육 장 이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너희를 출고할 뿐만 아니라 때가 이르면 너희를 죽이는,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때 예수님 당시에 회당에서 쫓겨나고 출교당한 자들이 다 믿는 사람들이에요. 누구에게 출교당합니까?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핍박받고 출교를 당했다 이 말씀이에요. 출교하면서 이렇게 해야 어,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봉사한 것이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말했다니까요. 그래갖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계속 계속 핍박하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다. 이렇게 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네들과 짜가기를 원합니다. 자기네들이 가는 길을 저와 여러분도 함께 가자고 자꾸 유혹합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아니야, 우리는 예수의 길로 가야 돼. 너희와, 너희와 같은 길로 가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할 때 그들은 우리를 핍박하고 별나다고 그래요.
별나고, 아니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별나? 그러면서 수근수근수근하고 조롱한다 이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그들로부터 수근수근을 당하고 조롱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할렐루야.
네.
저와 여러분도 사실 예수님에 속하지 않았다고 그러면 이 추운 날 이 언덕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앉아있을 이유가 없지요. 다 잘나고 어, 멋지고 그러신 분들이 여기 와서 계시겠습니까? 여기 앉아서 어, 이렇게 무료하게 앉아 계시겠습니까? 그러나 세상 사람들하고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길로 가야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앉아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맞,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환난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답답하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세상이 온전히 그리스도의 날이 되기까지. 엄청나지요. 우리는 이 환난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온 세상이 그리스도의 날이 될 때까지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악한 사단 마귀는 그리스도의 발꿈치만을 상하게 했지만 그리스도는 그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버리고 이겼다고 말씀하세요. 할렐루야. 예, 제가 퇴원을 하고요, 몸 상태가 전혀 안 좋은 상태에서 집에 이제 퇴원을 해서 어, 저녁에는 이 상처가 깊기 때문에 잠을 이렇게 많이 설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그 잠을 저녁에 설치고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화장실 딱 가는 동안에 제 속에서 어떤 찬양이 나오냐면은 참나 희한해요. 그 상황에서도 찬양이 나오는데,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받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에 천국으로 와도다. 이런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큰 수술을 하고 집에 와서 일주일 만에 퇴원하고 집에 와서 있는데 무엇이 그렇게 천국 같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루어 주신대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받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그렇죠. 이 세상을 가만히 우리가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면은 슬픔뿐이에요. 슬픔.
부분이에요. 우리가 이거 와서 찬양하고 말씀 보고 춤추면서 이렇게 해서 남들은 저와 여러분을 무엇인가 나사 빠졌다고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중한 재임을 받고 이 슬픔 가운데도 우리가 내면적으로 천국에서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희가 어, 저희 노회, 제가 속한 노회 신년 할애가 며칠 전에 있어요. 우리 에, 노회 정경 노회장님도 계시는데요. 우리 정경 총회장님도 계시고 그런데 우리 신년 할애 때 신년 예배를 마치고 어, 어, 식사를 다니는 거예요. 식사를 하는데 에, 제 앞에 계신 목사님께서 목사님 건강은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아 지금 어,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많이 건강이 회복됐습니다. 이랬더니 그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그놈의 사랑놈의 새끼가 목사님을 잡아가려고 애를 썼는데 하나님께서 아, 천 목사는 내가 더 써야 돼. 그래서 잡고 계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 그 말 들으니까 어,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해요. 사실 지난날을, 지난해를 가만히 돌이켜보면 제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제가 잇몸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에 이제, 예, 염증이 아주 크게 생겨서 큰 수술을 받았어요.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수술을 받았는데 사월 달에 또 폐암 진단을 받았어요. 제가 폐암 진단을 받았는데 오월 달에 우리 아내하고 또 가다가 차 사고가 또 세게 났어요. 제가 이제, 예, 회전을 하는데 거기서 잠깐 멈춤을 해야 되는데 멈추고 안 하고 멈추지 않고 돌았거든요. 그런데 직진차가 저희 차를 안에 있는 쪽, 그러니까 차 우측에를 얼마나 세게 받았는지요. 제 차가 팍 튀어서 인도로 팍 튀어나간 거예요. 인도로. 그래가지고 그 사람 차 못 다니게 이렇게 돌 기둥을 세워놨는데 그 돌 기둥이 그냥 팍 깨질 정도로 차가 박살이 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유월 육일 날 폐암 수술을 제가 했거든요. 폐암 수술을 했는데 참 그래도 이제 우리 총재님은 정말 천만다행이에요. 예, 구멍을 세 개 뚫어갖고 이렇게 간단하게, 예, 폐암이지만 간단하게 수술을 해서 삼 일 만에 퇴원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이쪽 우측, 어, 어, 가슴 아래에서 등 거의 반까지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쫙 쬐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총재님은 조금 어, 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점 삼 센티미터였어요. 그, 어, 폐, 그, 그, 어, 암, 음, 어, 그 암세포가. 그래서, 어, 굉장히 큰 수술을 했어요. 근데 가만히 작년에 한 해를 돌이켜보니까 말 그대로 엎친 데 겹친 격이에요. 계속 한 몇 개월 사이에 얼마나 많이 생겼는지요. 그런데 그 많은 일을 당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유래의 메시지가 뭐냐면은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계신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네가 여러 수술을 받고 사고가 났지만 이곳이 천국이다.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아멘.
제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천국이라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도 보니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많은 일을 겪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건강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물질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셔서 육신의 약함도 이기게 하시고 또 물질도 주시고, 왜요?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일 하라고. 예, 그렇게 주시라는 얘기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인간에게 욕구의 단계가 있어요. 우리 인간에게 욕구의 단계가 있는데 처음에 어떤 욕구가 있냐면은 어, 그, 어, 생리적인 욕구, 먹고 살고 어, 하는 의식주와 관계 있는데요. 생리적인 욕구가 있고 그 다음에는 자기 실현의 욕구가 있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무엇인가 이루고자 하는 그 강한 욕구가 있거든요. 욕구가 있고 그 다음에는 안전의 욕구가 있습니다. 이제 그 자기 실현이 이루어지면은 뭔가 이제 안전한 삶을, 안전한 시간을 갖고자 하는 그 안전의 욕구가 있습니다. 이 안전 욕구가 채워지면 어떤 욕구를 원하냐면은 소속감의 욕구가 있어요. 이제 먹고 사는 데 지장 없습니다. 내가 이룰 것, 원하는 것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으로 내가 어느 곳에 속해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마지막 욕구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교회를 가리켜서 신앙 공동체라고 이렇게 말하죠. 신앙 공동체라고 말하는데 세상에서도 모임이 많으세요. 뭐 동창회, 동문회, 산악회, 뭐, 뭐 무슨 회, 무슨 회, 사심회, 뭐 어둠회, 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특별히 신앙 공동체가 다른 모임과 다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신앙 공동체가 다른 모임에 소속된 거는, 된 것과는 다른 것은 우리 신앙 공동체가 믿음으로 예수 안에 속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얼마나 얼마나 그 소속감이 다른 모임보다도 훨씬 더 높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로 내 안에서, 할렐루야. 우리가 아무리 잘났고 많이 배웠고 많이 가졌다고 할지라도 세상에서는 그 어떤 것도 만족을 이룰 수가 없어요. 다 경험하시잖아요. 그런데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예수 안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육을 가지고 있는 동시 동안에 세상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한 차원에서는 심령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이 차원적인 존재이다, 이 말씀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포도나무 가지는 참 포도나무에 붙어있을 때만 우리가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간 그 가지는 아무리 똑똑하고 많이 배웠고 학문이 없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죽은 사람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에, 어, 가지가 나무에 에, 붙어서 맺는 첫째 열매가 무엇이냐면은 평안의 열매예요. 평안의 열매도 어떤 열매냐? 마음의 평안의 열매가 우리가 나무에 붙어 있어서 가장 먼저 맺는 첫째 열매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 목사님들 다 경험해 보시죠. 우리가 성령, 예수 믿고 성령을 처음에 받았을 때에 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는 음, 음, 역사가 무엇이냐면 마음의 평안을 우리가 체험하잖아요. 예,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먼저 열린 열매가 마음의 평안이다, 이 말씀이에요. 마음의 평안은 범사를 형통케 합니다. 할렐루야. 요한 삼서 이 절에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기를 원하노라 말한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누릴 때 우리는 범사에 잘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을 누릴 때 우리의 건강도 받쳐주는 것이에요. 마음의 평안을 누릴 때 우리의 삶도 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늘 마음의 평안을 우리가 지켜야 된다, 이 말씀이거든요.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에 소속된 영의 세계를 어, 살아가고 있는 동시에 육을 입고 세상에 살아가기 때문에 항상 환난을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질병을 겪을 수도 있고 또 물질의 문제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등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오만 가지가 우리에게 시험거리지만, 그러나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가? 아닌가? 환난에 질식될 수밖에 없는가 하는 것은 내 자신의 문제예요. 내 자신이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평안을 누릴 수 있고, 아니면 세상 염려에 질식되고 있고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세요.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할렐루야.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세상을 예수님께서 이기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예수와 하나 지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환난을 당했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죄의, 우리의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살리신 분이세요. 우리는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처럼 포도나무 비유는 저와 여러분의 심령 깊은 곳에서 울림을 주는 말씀이다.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의 양분을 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머리시요 우리 모두는 그의 지체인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머물 때만 생명의 양분을 계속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누구도 환난을 당하나 좌절하지 않고 근심할 수밖에 없지만 그리스도로 인하여 평안을 누리고 두렵지만 주님을 의지하고 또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 모두의 승리라는 사실을 믿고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환난 앞에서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오십칠 절에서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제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은 과거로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멘.
올해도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올해도 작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올해도 우리 모두가 당할 수 있을 것을 짐작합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이름으로 올 한 해도 승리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네, 기도합니다.
아멘.